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부토건 주가가요, 우크라이나 재건 참여한다는 소식에 이렇게 차트 보시면 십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신고가 흐름 나와주고 있는 주가 모습이죠. 그럼 삼부토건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요 십일선을 생명선처럼 여기면서 손절가를 잡고 매매가 필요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점, 앞으로 삼부토건 주가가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더 상승이 나오면서 매도 시점, 가장 중요한 단기 매도 시점을 언제쯤 잡아야만 단기 손실 이걸 피할 수 있을지 주주분들 이 점 가장 궁금하시죠? 현재 시장에서는요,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발전 시설이나 도로 등 약 천이백조 요 거대 시장 규모인 만큼요, 앞으로 계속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로 인해 삼부토건 주가는요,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런 반복적인 주가 패턴으로 저점이 높아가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재건 이런 종목들은요, 아직은 실적이나 기업 펀더멘탈로 상승하기보다는요, 오로지 투기 세력들의 매수세 수급으로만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나 매도 시점 이런 걸 잘 잡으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만 손실 없이 수익 쉽게 만들어 가시겠죠. 삼부토건 주가는요, 현재 지금요, 자세히 보시면 십일선을 종가로 지켜주면서 이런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천사백오십 원 이 가격을 종가로 돌파만 해준다면요, 지금 돌파하고 있죠. 추가로 삼천 원 넘어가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천사백오십 원을 끝내 돌파하지 못하면서 십일선 가격, 이 가격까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면요, 아마도 천육백 원 이 가격까지 뺐다가 재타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흐름이니까요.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십일선을 중요하게 보면서 대응 너무나 필요하겠죠. 이처럼 삼부토건 주가의 특징은요, 실적으로 상승하기보다는 우크라이나 재건이나 정치 테마 이런 이슈로 상승이 나왔던 만큼 단기 급등이 나온 이후 꼭 매도 시점을 잘 잡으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만 단기 급락 이걸 피할 수 있죠. 이처럼 투기 세력들의 매수세로 상승하는 종목들은 특히나 요 매도가 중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요, 크리스탈 신소재 주가 또한 실적보다는요, 이차전지와 그래핀 용액 개발했다 이런 이슈로 바닥 대비 무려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나왔죠. 하지만 투기 세력들의 차익 매도 물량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나온 이후로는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급락 이런 게 나올 수 있듯 꼭 투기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질 때는 일단 무조건 그 종목 현금을 만들어 놔야만 지금 보고 있는 계좌처럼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내 계좌로 확정 지으면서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오십 오십 퍼센트 이런 하락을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요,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 언제 매수했고 또 언제 매도했는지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저는 삼월달에 에코프로처럼 대형 이차전지 종목들이 너무나도 큰 상승 나올 때요, 분명 이차전지 중소형 종목 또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지금은 대형주를 따라가기보다는 남들이 관심 갖지 않은 중소형 이차전지 요 지엔엠 에너지를 매수해 놓는다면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수급이 이동할 때 분명 큰 수익 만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자세히 설명드리면서 날짜 보시면요, 삼월 십일 보이시죠? 지엔엠 에너지 육천이백오십 원 이하 비중은 십오 퍼센트 매수 진행하셔라. 카톡방에 무료로 추천드린 다음에요, 계좌 보시면 투기 세력들의 매도 시점인 사월 십일 계좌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사월 십일 날 매도 진행하면서 이백사십삼 퍼센트 이천팔백만 원 수익을 이렇게 확정 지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역시 최근에 급등했던 크리스탈 신소재 요 종목도요, 사월 이십칠일 날 천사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셔라. 역시 무료 추천대로 드리면서 오월 십오일 계좌 보이시죠? 오월 십오일 날 매도 진행하면서 이백사 퍼센트 천육백이십만 원 수익을 이렇게 확정 지은 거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내가 보유한 종목이 너무나도 급등, 상승이 나올 때 그 이후 투기 세력들의 차익, 매도 물량이 나올 때는요, 꼭 그 종목 매도한 다음에 이렇게 현금을 만들어 놔야만 단기 조정, 하락 손실 이거 피할 수 있겠죠? 혹시라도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삼부토건의 앞으로의 매수 매도 이런 대응 시점이나 지엔엠 에너지나 크리스탈 신소재처럼 이런 종목 매수해서 나도 유월달, 칠월달에는 이백 퍼센트 이런 수익 꼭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삼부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드리면서 지엔엠 에너지나 크리스탈 신소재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또 삼부토건 앞으로의 대응 전략 무료로 카톡방에서 추천드려볼 테니까요. 꼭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카톡방 무료 카톡방에 이렇게 입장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담 연락처로 언제라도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카톡방 초대해드리면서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시 삼부토건 주가 정리해드릴게요. 제가 앞에서 삼부토건의 주가는 실적이나 기업의 펀더멘탈보다는 우크라이나 재건이나 투기 세력들의 이런 수급, 매수세로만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이런 시점을 잘 잡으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만 갑작스러운 손실 피할 수 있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그래서 현재 삼부토건의 주가는 십일선을 종가로 지켜내면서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현재 지금 이천사백오십 원 돌파했죠.
이천사백오십 원 이 가격을 종가로 지지해 주면서 돌파만 나온다면요, 추가로 삼천 원 넘어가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천사백오십 원을 돌파 후 지켜주지 못한다면 십일선 가격, 그리고 이 가격까지 종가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추가로 천육백 원 이 가격까지 뺐다가 다시금 재차 상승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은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십일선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보면서 대응이 너무나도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처럼 삼부토건 주가의 특징은요, 실적으로 상승하기보다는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나 정치 테마 이슈, 이렇게 이런 이슈로 상승이 나왔던 만큼 단기간 급등이 나온 이후 꼭 여러분들 매도 시점을 잘 잡으면서 매매 진행을 해야만 단기 하락, 손실 피할 수 있죠. 그래서 삼부토건 매매하시는 분들은 꼭 실시간 대응해야만 수익은 더 극대화하면서 손실, 이걸 최소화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직장을 다니시면서 핸드폰 엠티에스로 너무나 대응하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 카톡방에서 매수, 매도 사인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 나는 주린이 투자자에서 매수, 매도 이런 실시간 가격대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너무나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호로 삼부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삼부토건 주가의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여러분들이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카톡방에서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무료 카톡방 바로 이렇게 입장하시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도록 무료로 도움 받을 수 있겠죠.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